OM World Auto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최첨단 잠수함, 유관순함 SS-066의 첨단 기술력과 전략적 가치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독립운동가 유관순의 이름을 딴 이 잠수함은 은밀함, 강력함, 그리고 스마트한 설계가 결합된 현대 해군력의 상징입니다. 유관순함은 장보고3 배치-II 시리즈, 즉 국제적으로는 KSS-III 프로그램으로 알려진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최첨단 잠수함 건조 기술을 대표합니다. 먼저 눈에 보이는 것부터 살펴보겠습니다. SS-066의 외형은 처음 보는 순간부터 스텔스 성능을 암시합니다. 매끈하고 미니멀한 선체 디자인은 음파 탐지기와 레이더를 흡수하도록 설계된 어두운 무반사 코팅이 적용되어 수중에서의 시인성과 소음 신호를 거의 감지 불가능한 수준으로 줄입니다. 유선형 선체는 선도와 선미 모두 부드럽게 좁아지며 조용한 추진뿐 아니라 수중 저항을 최소화한 유체역학적 효율성도 제공합니다. 외부의 모든 요소는 해류를 최소 저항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뱃머리에는 보호 커버 안에 고급 소나 array가 숨겨져 있으며 이는 항해, 위협 탐지, 그리고 표적 식별에 필수적인 장비입니다. 잠수함 후미에 위치한 대형 수직타와 안정기 또한 눈여겨볼 만합니다. SS-066은 얕은 연안과 깊은 심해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선체 상단의 세일, 함교에는 최신 광학 마스트 시스템, 통신 장비, 잠망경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잠수함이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고도 효과적으로 정찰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세일은 이전 세대보다 더 콤팩트하게 설계되어 잠항 시 물의 난류와 저항을 줄여줍니다. 어뢰 발사 해치는 선체와 완전히 일체화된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소음이나 음파 반사를 유발할 수 있는 외형적 돌출 요소가 없습니다. 추진 시스템은 디젤 전기 방식이며 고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한 한국 최초의 잠수함 중 하나입니다. 이로 인해 수중 지속 항해 시간은 크게 증가했고 조용한 고속 항해도 가능해져 장시간 순찰이나 은밀한 침투 작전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이 신형 추진 시스템은 최대 수중 속도를 약 20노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으며 소음 수준은 매우 낮게 유지됩니다. 한국 방위산업 전문가들에 따르면 유관순함의 소음은 독일의 타입 210이나 스웨덴의 A26 등 유럽 최신 스텔스 잠수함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으로 낮은 수준입니다. 무장 측면에서도 SS-066은 매우 뛰어납니다.
이 잠수함은 6문이 533mm 어뢰 발사관을 갖추고 있으며 중어뢰, 기뢰, 그리고 순항 미사일을 포함한 다양한 무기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 개발한 현무-3C 지대지 순항미사일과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 SLBM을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해상 제압 능력뿐 아니라 육상 타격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수직 발사 시스템 VLS도 포함되어 있어 지상 깊숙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유도 미사일을 복수 탑재할 수 있어 전략 타격 능력을 크게 확장시킵니다. 이제 이 수중 전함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관순함 SS-066의 내부는 전투 효율성뿐 아니라 승조원의 편의성과 작전 효율성까지 고려하여 현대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조정실에 들어서면 크기는 콤팩트하지만 고도화된 지휘센터가 펼쳐집니다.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 디지털 소나 디스플레이, 다목적 전술 콘솔, 그리고 임무계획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빨간색과 파란색의 전술 조명이 은은하게 공간을 밝혀 장시간 작전 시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상황인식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과거 아날로그 계기에 의존하던 잠수함들과 달리 SS-066은 AI 기반의 자동 통제 시스템이 적용되어 빠른 위협 대응과 손상 통제를 가능하게 합니다. 항법 시스템은 관성 유도 시스템과 위성 데이터 중계 장비에 직접 연결되어 장시간 잠항 중에도 정확한 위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조정실 옆에는 소나 운용 구역이 있으며 수동 및 능동 소나 기술이 조합되어 실시간으로 적 잠수함, 수상함, 해저 기뢰를 다양한 주파수 대역에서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방어와 공격 양측 모두에 필수적입니다. 생활 공간으로 이동하면 공간 활용도가 눈에 띕니다. 침실은 소음 차단, 개별 조명, 그리고 온도 조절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어 승조원들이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공간은 좁지만 쾌적함을 극대화하려는 노력이 엿보입니다. 식당에는 접이식 테이블, 전자레인지, 소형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 간단한 오락시설도 준비되어 있어 장기 임무 중 승조원의 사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의료실은 소형이지만 응급처치 및 간단한 수술도 수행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후방 구역에는 대한민국에서 자체 개발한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배터리는 기존 납축전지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고 충전 시간은 짧으며 수명은 더 깁니다. 이를 통해 잠수함은 오랜 시간 수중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배터리 시스템은 저소음, 진동 억제 설계가 적용된 디젤 발전기와 연계되어 있으며 발전기는 수면 위에서나 스노클 상태일 때만 사용되므로 잠항 중 은밀성이 유지됩니다. 엔진에서 발생하는 열과 소음은 방열, 방음 처리를 통해 외부로의 감지를 최소화합니다. 안전성과 생존성도 매우 중요하게 고려되었습니다. SS-066에는 첨단 화재 진압 시스템, 자동 손상 통제 시스템, 비상 탈출 포드, 그리고 수밀 격벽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만약 한 구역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다른 구역은 정상 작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공기와 물을 재활용할 수 있는 첨단 생명 유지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임무 구성과 조건에 따라 최대 50일 이상 수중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부분, 바로 가격입니다. 정확한 수치는 대한민국 정부에 의해 기밀로 유지되고 있지만 방위산업 분석가들에 따르면 유관순급 잠수함 한 척의 예상 가격은 약 5억에서 7억 달러, USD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는 일본이나 유럽의 첨단 디젤 잠수함들과 비슷한 수준이지만 한국의 안보 환경에 맞춘 고유 기술들이 반영되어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또한 이 개발 비용 중 상당 부분이 국내 연구개발에 투자되어 있어 일자리 창출과 기술 자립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장기적인 해양방위 전략에서 SS-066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지역 위협에 대한 대응, 억제력 강화, 해상 교통로 보호 등 다양한 작전에서 핵심 플랫폼 역할을 하며 단순한 무기가 아닌 미래 해군 전장의 중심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독자 기술, 고급 무기 시스템, 장시간 수중 작전 능력이 결합된 유관순함 SS-066은 대한민국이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정리하자면 유관순함은 강력한 기술력, 첨단 스텔스 기능, 그리고 실용적인 설계를 갖춘 강력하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적 해역 순찰, 정보 수집, 정밀 타격 등 다양한 임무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진정한 바다의 수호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군사력뿐만 아니라 국가의 자긍심과 기술 성장을 상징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M World Auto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세계 각국의 첨단 군사 기술과 방산 시스템을 깊이 있게 리뷰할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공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궁금함을 유지하고 강하게 나아가세요.